멍충아, 아빠가 그럴 기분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이아빠입니다. 드디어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계곡 연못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 만들 때 이쪽에 여과기 쪽에 비닐을 한 겹으로 했는데, 예, 그때 조금씩 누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구멍이 더 커졌습니다. 근데 현재 상황은 여기 물을 싹 지금 순환 펌프를 정지시켜 놨고, 이쪽 보시면은 이쪽이 내려앉았잖아요. 이쪽에 아마 구멍이 동전보다 조금 작은 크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구멍이 더 커져서 이쪽이 조금 비었었나 봐요. 구멍이 더 점점 커져가면서 누수가 심하게 발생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물이 새는 과정에서 이쪽에 이제 쇄골이 돼서 지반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야, 이게 순식간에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물이 엄청나게 빠져 있더라고요, 연못에. 그래가지고 급히 지금 조치를 취하려고 합니다. 급하게 하느냐고 비닐을 한 겹 깐, <laughs> 방수포로 안 하고 또 비닐로 한 겹만 해가지고, 예, 요런 참사가 또 일어났네요. 어쨌든 요거는 다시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정보다 빠르게 하게 됐네요. 원래 올 봄에 좀 따뜻해지면은 그때 할 생각이었었는데, 예, 시기가 많이 앞당겨졌네요. <laughs> 어쨌든 장비는 지금 불렀는데, 예, 장비가 없어서 아마 내일 아침부터 작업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요거 돌하고 이런 거 다 빼놔야 될 것 같습니다. 돌 빼면서 여기에 가재가 있으니까 가재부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무한 노가다 작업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작업 준비는 거의 끝났고 이제 여기 가재를 좀 찾아야 되는데 이거 찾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가재 찾았어요. 야, 이렇게 숨어 있으면 내가 널 어떻게 찾니? 아씨, 힘들어. 아예 어쩔 수 없이 여기다 넣어줘야겠어요. 큰 연못에다가. 들어가. 어디 갔어? 살아있는데 완전 동면 중이에요. 그래서 예, 깊은 데다가 넣어줘야죠. 여기다가. 물고기들이 못 먹게.
야, 아직 7마리인가 더 남았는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천천히. 내일부터 추워지는데 아, 걱정이네. 아쉽게 가재는 제가 다 뒤지면서 봤는데, 예, 큰 거 한 마리밖에 발견을 못했어요. 나머지 6마리가 어디 갔을까? 작은 놈들이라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어쩔 수 없네. 지금 계속 찾아보긴 할 건데, 예, 보이는 놈은 없습니다. 어디 자갈 밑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한두 마리는 저 고양이가 잡아먹은 것 같고. 아, 이런. 자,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고요. 이게 사실 뭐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여기만 여기 여과기 자갈 다시 파고 비닐만 다시 깔면 되는 일이라서 그렇게 뭐 큰 작업은 아닙니다, 사실. <laughs> 사람 힘으로 못하는 일이라서 장비를 불렀긴 하지만, 예. 그리고 자갈만 다시 파서 다시 정리하고 <laughs> 비닐로 하고 보온 덮개 다시 깔아서 빵꾸 안 나게 잘만 하면 됩니다. 요쪽은 이제 산소가 부족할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저 펌프 계속 돌리는 중이고요. 아, 심란하네. 자, 그리고 지금 채니 엄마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아파요. 엄청 많이 아파가지고 걱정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못 먹고 죽만 먹고 있어요. 열도 나고 온몸이 다 아프다고 하네요. 여러분, 코로나 진짜 조심하세요. 자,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봅시다, 여러분. 뿅! 자, 여러분, 다음날입니다. 오늘은 여기 작업을, 누수 작업을, 예, 마무리하도록 할 거예요. 아, 아쉽게 저기 가재들이 몇 마리 남아 있는데, 예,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또 이 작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흙물 또 걸르려면 또 저거 해야 되겠네. 아니구나, 아니야. 여기를 부셔.
여러분 또 너무 촬영해 줄 사람이 없어서 또 못 찍었어요. <laughs> 여과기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또 못 찍었네. 와, 오, 우와. <laughs> 자, 여러분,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누수가 있나 없나만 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은 저 뚜껑에 딱 맞춰놨는데, 한 1시간, 2시간 있다 와서 한번 새나 안 새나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이 바위를 여기다 딱 놨는데, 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앉아서 여름에 맥주도 한잔하고. <laughs> 자, 그러면은 2시간 있다가 볼게요. 자, 여러분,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물이, 와, <laughs> 전혀 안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야, 완벽해. 진짜 하나도 안 빠졌어요.
됐어, 이 정도면. 자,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물은 진짜 1도 안 빠졌어요. <laughs> 대박. 아, 여러분 지금 눈이 엄청 오는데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저 오늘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아, 엄마가 멈출 줄 몰라. 어떻게. <laughs> 아이씨.
이거는 네가 올려야 돼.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누가 우리 엄마 좀 말려줘요. 아, 그만해! <laughs> 아, 여러분 적당히 하고 내일 하려고 그랬는데 그만하라고요. 힘들어. 적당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뭐 거의 마무리까지 하게 생겼어요. 어머니 때문에. 자, 여러분 오늘 작업은 마쳤습니다. 지금 정리가 안 돼서 개판인데 어쨌든 <laughs> 오늘 요 마감 작업은 내일이나 하려고 했는데, 예, 어머니가 또 쉬질 못하게 하셔가지고 <laughs> 마감 작업까지 오늘 다 끝냈습니다. 아, 물론 아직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손볼 때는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인 작업은 다 끝냈습니다. 물은 예, 전혀 안 새는 거 확인했고, 물론 이쪽도 확인했습니다. 본 연못 쪽도 예, 전혀 새지 않는 거 확인했고, 예, 이쪽 여과기 쪽도 이제 물이 안 셉니다. 아, 다행이네요. 원래 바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셀 때 바로 하려고 했었는데, 예, 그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렇게 또 미루다 미루다 하게 됐네요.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요것도 요 돌도 전에 할 때 이렇게 딱 올려놓으려고 했었는데 그때 시간이 장비 형님 또 집에 가실 시간이어서 이것도 못했었는데 이것도 돌도 딱 올려놓고, 예, 어쨌든 마무리 되면은 또 이쁜 연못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이고 엄마 고생했어요.
됐어요?
응?
됐?
엄마 때문에 오늘 아주 다 마무리했어.
그대로 알지, 기가 그렇지만.
<laughs> 아, 엄마 때문에 오늘 너무 힘들어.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또 뭐 이끼, 저기 이끼 그 걷어놓은 것도 있고 뭐 해가지고 작업할 게 조금 남았습니다. 예, 오늘은 어쨌든 물 싹 받고 여과기 한번 돌려보고 돌리고 물 빼고 또 물 또 맑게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저놈 새끼 저거, 송어 새끼 백점병인가 물곰팡이병이 와가지고, 예, 조금 이제 심란하긴 한데, 치료가 어려우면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게 치료가 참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웬만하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치료가 돼도 다시 뭐 재발하거나 뭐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거 큰 일부터 마무리를 해야 돼가지고, 예, 쟤네를 또 따로 격리시키고 뭐 약욕하고 뭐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사실 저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예, 여건상 좀 어려워가지고, 예, 마무리를 치료를 못 해줬는데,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아, 눈 오는데 여러분 운전 정말 조심하시고, 예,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채니 엄마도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많이 아파요. 온몸이 아프고 막 열나고 막 약 먹고 병원 진료 보고 그랬는데, 근데 저는 안 걸리네요. 같이 자고 먹고 했는데. <laughs> 저는 코로나 부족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물 맑게 만들고 또 하는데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한 하루 이틀 걸릴 것 같으니까, 예, 그때까지, 예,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